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바쁜 하루를 보내고 계시죠? 저도 며칠 전까지는 그랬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핸드폰부터 확인하고 회사 가서는 쌓인 업무에 치여서 퇴근하고 나서는 넷플릭스 보다가 잠들고 이런 루틴의 연속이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뭐지? 나는 왜 항상 뒤처진 기분일까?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죠? 뭔가 열심히 살고 있는 것 같은데 막상 돌아보면 나만 뒤처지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불안감. 다른 사람들은 다 앞서가고 있는 것 같은데 나만 제자리 걸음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말이에요. 바로 그때 제가 발견한 책이 오늘 소개해드릴 유나바머의 더 퍼스트예요. 제목부터 강렬하잖아요. 더 퍼스트, 첫 번째가 되라는 뜻이죠. 처음에는 또 다른 성공학 책인가 싶었는데 읽어보니 완전히 다른 관점에서 접근하고 있더라고요. 이 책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건 바로 이 개념이에요. 퍼스트가 되는 것은 경쟁에서 이기는 게 아니라 자신만의 카테고리를 만드는 것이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보통 일 등이 되려고 할 때는 기존의 룰 안에서 남들보다 잘하려고 하잖아요. 더 빨리, 더 많이, 더 열심히. 하지만 유나바머는 이런 접근 방식 자체가 문제라고 말해요. 왜냐하면 이미 만들어진 게임에서는 결국 한계가 있거든요. 아무리 열심히 해도 누군가는 나보다 앞서 있고 나는 계속 쫓아가는 입장에 있게 되죠. 대신 저자가 제시하는 방법은 이거예요. 내가 퍼스트가 될 수 있는 새로운 영역을 만들어라. 예를 들어서 스타벅스를 생각해 보세요. 커피숍 경쟁에서 이기려고 한 게 아니라 제삼의 공간이라는 새로운 카테고리를 만들었죠. 집도 아니고 회사도 아닌 편안하게 머물 수 있는 공간. 그렇게 해서 커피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한 거예요. 그런데 이게 개인한테도 적용이 돼요. 책에서는 퍼스널 브랜딩보다 한 단계 더 나아간 퍼스널 카테고리라는 개념을 제시해요. 단순히 나를 브랜딩하는 것이 아니라 나만 할 수 있는 고유한 영역을 만드는 것이죠. 저한테도 이게 큰 깨달음이었어요. 지금까지는 유튜브에서 책 리뷰를 잘하는 사람이 되려고 했는데 그게 아니라 나만의 고유한 관점으로 책을 해석하는 사람이 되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두 번째로 인상 깊었던 건 우선순위의 과학이라는 부분이에요. 우리가 해야 할 일과 하고 싶은 일 사이에서 항상 고민하잖아요. 저자는 이것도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접근해요. 퍼스트가 되려면 구십구 퍼센트를 포기하고 일 퍼센트에 집중하라. 처음에는 너무 극단적인 얘기 같았는데 책을 읽어보니 정말 그렇더라고요. 우리가 분산해서 하는 백 가지 일보다 진짜 중요한 한 가지에 몰입하는 게 훨씬 큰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패에 대한 관점도 완전히 달라요.
보통 자기계발서에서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라, 실패에서 배워라 이런 말을 하잖아요. 하지만 이 책에서는 실패할 용기보다 성공할 용기가 더 필요하다고 말해요. 왜냐하면 진짜 퍼스트가 되면 아무도 가지 않은 길을 가는 거라서 기존의 성공 공식이 통하지 않거든요. 그러면 새로운 성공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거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그럼 이제 책 자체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소개해 드릴게요. 더 퍼스트는 유나바머가 쓴 자기계발서예요. 유나바머라는 필명부터 강렬하죠? 이 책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첫 번째 파트는 퍼스트 마인드셋 마이너스 왜 우리가 퍼스트가 되어야 하는지, 그리고 기존의 성공 공식이 왜 더 이상 통하지 않는지에 대한 철학적 접근이에요. 두 번째 파트는 퍼스트 전략 마이너스 실제로 어떻게 자신만의 카테고리를 만들 것인지 구체적인 방법론을 제시해요. 여기서 특히 일 퍼센트 법칙이나 역발상 사고법 같은 실용적인 도구들을 배울 수 있어요. 세 번째 파트는 퍼스트 실행 마이너스 이론을 실제 삶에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 그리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시스템 구축 방법을 다뤄요. 이 책의 가장 큰 장점은 단순히 동기부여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많은 자기계발서들이 할 수 있다. 노력하면 된다. 이런 식으로 끝나잖아요. 그런데 이 책은 정말 구체적인 액션 플랜을 제시해요. 예를 들어 나만의 카테고리 찾기 워크시트라든지 일 퍼센트 집중 프로젝트 같은 실습 과제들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책을 읽으면서 바로바로 적용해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저자의 글쓰기 스타일도 굉장히 직설적이에요. 돌려서 말하지 않고 이건 이거다 하고 명확하게 말해주니까 읽기도 편하고 이해도 쉬워요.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가끔 너무 이상적인 얘기처럼 들릴 때가 있어요. 모든 걸 포기하고 일 퍼센트에만 집중하라고 하는데 현실적으로는 생계도 꾸려야 하고 가족도 있고 그런 제약들이 있잖아요. 하지만 그런 부분들도 책 후반부에서 어느 정도 다루고 있어요. 현실과 이상의 균형 찾기 같은 챕터에서 말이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책을 읽고 나서 제 삶이 완전히 바뀌었다고 말하기는 어려워요. 아직 읽은 지 얼마 안 됐거든요. 하지만 확실히 달라진 게 있어요. 예전에는 다른 사람들보다 뒤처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지? 라고 생각했다면 지금은 내가 정말 일 등이 될 수 있는 영역이 뭘까? 를 고민하게 됐어요. 예를 들어 이 채널도 그냥 책 리뷰 채널 중 하나가 아니라 실제로 적용해보는 책 리뷰 채널로 만들어 보려고 해요. 책에서 나온 방법들을 제가 직접 실험해보고 그 결과를 여러분과 공유하는 거죠. 이 책은 특히 이런 분들에게 추천해요. 열심히 하는데도 계속 뒤처지는 기분이 드는 분들, 남들과 똑같은 경쟁은 지겨우신 분들, 자신만의 독특한 길을 만들고 싶은 분들, 구체적인 액션 플랜이 있는 자기 개발서를 찾는 분들, 반대로 안정적인 삶을 추구하시거나 기존의 틀 안에서 성실하게 살아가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오히려 부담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지금 자신만의 퍼스트 영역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 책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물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실제로 이 책의 방법론을 적용해보는 실험을 진행할 예정이에요. 궁금하시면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여러분만의 퍼스트를 향해 한 걸음 나아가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